어느 일요일 아침에 우연히 티비를 보니 부부 문제에 대해 상담해주는 프로가 방영되고 있었는데 거기에는 자신들의 부부 문제를 얘기하고 있는 한 여자와 사회자, 그리고 신경정신과 의사 등이 앉아 있었다. 여자가 자신들의 부부 문제에 대하여 얘기하면 사회자가 거기에 대한 의견을 참석한 의사에게 묻고 의사는 자신의 의견을 얘기했다. 의사가 자신의 의견을 얘기하는 장면을 보던 나는 갑자기 그 의사가 나도 모르게 싫어졌다. 알 수 없는 질투심이 일었다. 나는 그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 보았다. 왜 갑자기 그 사람이 보기 싫어졌을까? 그것은 바로 내 마음의 반영이었다. 나 자신이 그 사람처럼 되고 싶은데 현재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나오는 반응이었다. 그것은 내 마음속 무의식 속의 소망을 비춰준 것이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은 내가 하고 싶은 직업을 암시하는 것이었다. 나는 질투에서 나 자신의 진로를 찾은 셈이다. 이런 사실을 이해하고 나서 다음에 그 프로를 다시 보게 되었을 때는 그 의사를 봐도 마음에 아무런 질투심이 일어나지 않았다. 그냥 무심해질 수 있었다. 나의 본질인 생명사랑이 주체가 되어서, 그러니까 깨어있는 의식으로 나의 고를 관조하고 이해하고 인내함으로써 사랑을 되찾게 된 것이다. 원래 우리의 마음은 우리 스스로 치료할 수 있다. 관조와 이해와 인내의 방법으로. 그것은 사랑이라고 해도 좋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은 이런 사실을 모르고 정신병원에 들어가고 정신과에 들락거리는 어리석음을 범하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에게 수많은 상처와 스트레스를 가함으로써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 몇 년 전에 막가파 지존파라는 이름의 범죄 조직들이 있었다. 이들이 당시에 저지른 행동들도 알고 보면 질투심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들이 부자들을 미워한 것은 그들 자신이 부자가 되어서 멋진 차도 타면서 멋있게 살고 싶은데 실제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그 분노가 사회적 범죄로 표출된 것이다. 흰 그랜저를 탄 아줌마를 비롯한 몇몇 희생자들은 단지 범하기 쉬운 하나의 대상에 불과했다. 그들 스스로는 잘못된 사회를 바로잡겠다는 정의를 내세우고 있지만 그들 마음속을 들여다보면 그 사건은 그들의 소망의 투영에 지나지 않았다. 그들이 진정으로 사회 정의를 생각했다면 그들의 젊음을 불태워 사회에 공헌하는 일을 하고 그 결실로 남도 돕는 그런 삶을 살았어야 할 것이다. 그들이 만약 자신들의 마음을 관조하여 이런 사실을 이해했다면 그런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그 질투심이 분노로 발전하여 본인들의 인생을 회생 불가능한 구렁으로 몰고 간 것이다. 내가 그녀와 한창 열애할 무렵의 일이다.
어느 여름날 그녀가 살고 있는 마을의 바닷가에 가서 그녀를 만난 적이 있었다. 그녀는 그곳에서 가족들과 함께 피서를 하고 있었다. 나도 수영을 좋아했지만 아무런 준비도 없이 갔기 때문에 텐트 밑에 앉아서 그녀가 수영하는 모습을 바라보기도 하면서 여름 바다의 정취를 흠뻑 느끼고 있었다. 그런데 그녀가 수영하다가 멈추더니 어떤 남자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었다. 그 남자는 동네 총각인 듯했다. 그 장면을 바라보는 내 마음속에서는 알 수 없는 질투심이 일고 있었다. 나는 즉시 내 마음을 들여다보았다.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런데도 마음은 왠지 편치 않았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그 질투는 그녀를 나만의 여자로 소유하고픈 나 자신 속의 나의 에고가 일으킨 것이었다. 그런 사실을 이해하면서 마음을 지켜보고 있었더니 어느새 불편한 마음은 사라져버렸다. 우리 마음속에는 이와 같이 숱한 질투가 자리 잡고 있다. 그것은 평소에는 없는 듯이 가만히 숨어 있다가 기회만 오면 즉각 그 모습을 드러낸다. 그럴 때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마치 땅꾼이 뱀의 머리를 낚아채듯이 자신의 질투심을 즉각 자각하여 그것이 분노나 스트레스로 진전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러면 질투라는 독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질투라는 독에 물려 상처를 입게 될 것이다. 질투를 잘 들여다보면 거기에 나의 에고의 욕망이 숨어 있다. 그것이 곧 나다. 우리는 질투에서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다. 그리하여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이해할 수 있다. 이것이 곧 사랑이다. 자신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것은 자신을 사랑하는 게 아니다. 자신의 마음에 끊임없이 상처를 주게 되면 그것이 쌓이고 쌓여 분노가 되고 우울증이 된다. 그런 사람은 피해망상을 갖고 있음과 동시에 매우 공격적이다. 그들은 남들도 사랑할 수 없다. 그들은 남들이 자신에게 조금만 섭섭하게 해도 화를 내고 분노하고 공격한다. 매우 자기중심적이다. 또 끊임없이 남들을 비난한다. 그런 그들의 마음을 들여다보면 그들 스스로 자기 자신을 결코 사랑하지 않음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성현들은 말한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남도 사랑할 수 있다라고. 자신을 사랑하는 길은 바로 자신의 나에고가 상처를 입었을 때 그 즉시 자각하고 그것을 관조하면서 이해하고 인내해 나가는 것이다. 상대를 공격하거나 외부 탓으로 돌리지 못해 그 마음은 비록 고통스럽더라도 꿋꿋이 인내하다 보면 나의 상처는 서서히 아물고 그 상처가 어느새 사랑으로 변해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파도가 곧 바다이듯이 나 에고라는 것도 사실은 생명사랑 에너지가 변형된 것이기 때문이다.